일, 이, 삼 법칙이라고 지었거든요. 이세연쌤 스타일대로 아주 쉽고 현실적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월세모닝콜 세연쌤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 우리 사랑하는 소액님들과 함께 부동산 세금 공부를 좀 해볼까 합니다. 최근에 이세연쌤이요, 저희 평생회원 실전반 교육생분의 투자 방향 상담을 해드리다가 아, 이런 부분을 모르셔서 굉장히 고민을 오래 하셨구나 라고 한 케이스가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저희 소액님들이 낙팔낙팔 열심히 하고 계시는데 직원이 공무원이시거나 또 사정에 따라서 이 낙팔낙팔 또 못하시는 경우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도대체 어떻게 투자 방향을 잡고 가야 하는지, 여기에서 포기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이세연쌤이 오늘 이 세금 부분을 통해서 명확하게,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떠한 상황에서든 자산을 불릴 수 있는 투자 방향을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많이 도움이 되실 거고요. 투자를 꾸준하게 하시는 경우에는 반드시 이런 고민을 하는 단계가 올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채널 고정하세요. 오늘 이세연쌤이 우리 사랑하는 소액님들과 함께 공부할 이 세금 부분, 일시적 일 세대 일 가구 이 주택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해드릴까 합니다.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에 관련된 이 세금 특례는요, 이천이십삼 년도 일월 십이일 날 발표가 났는데 아직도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일 년, 이 년 동안 고민만 하다가 답답해서 이렇게 찾아오시는 분들이 계셔서 오늘 명확하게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신다면 좀 더 시야가 넓어지고 아, 좀 롱런 하면서 내가 투자를 할 수 있겠구나 아마 많이 느끼실 거예요. 먼저 보도자료를 통해서 명확하게 어떻게 발표가 났는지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누가 그렇다더라 저렇다더라 이야기만 듣고 아, 그런가 보다 하지 말고 항상 우리 사랑하는 소액님들이 정확하게 확인하고 정확하게 인지한 다음에 이런 투자 방향을 설정해서 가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먼저 네이버 검색창에 기획재정부라고 제가 한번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이트인데요. 들어가셔서 뉴스 보도자료, 보도자료 클릭하시고요. 여기에서도 많은 내용들이 있는데 우리가 다 일일이 찾기는 너무 어렵죠. 검색창에 일시적 이주택 이렇게만 검색을 해도 어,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도 일월 십이일 확인하셨죠? 기획재정부에서 발표한 보도자료입니다. 보도일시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이일 맞죠? 밑에 보니까 일시적 이주택자의 종전주택 처분기한을 연장한다라고 정확하게 명시가 되어 있고요. 양도세, 취득세, 종부세 모두 모두 신규주택 취득일부터 삼 년으로 연장이라고 명확하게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과연 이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세부적으로 좀 살펴봐야 되겠죠? 우리가 보유하고 있는 이 부동산 주택을 비과세, 팔 때 양도세죠. 양도세를 내지 않으려면 일 주택자로서 이 년 보유를 해야 한다라고 하는 조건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비규제 지역 일대이고요. 규제 지역, 조정 대상 지역이죠. 조정 대상 지역의 경우에는요, 이 년 보유도 해야 되지만 이 년 실거주의 요건까지도 여러분들이 만족을 해줘야지 매도 시 양도세를 비과세 적용받을 수가 있는데요. 어, 만약에 일 주택이었는데 내가 정말 좀 이사를 가야 하는 이런 상황에 있었던 거죠. 그랬을 때 기존에 내가 보유하고 있던 이 주택을 처분을 해야 되는데 어떠한 규제라든지 어떠한 이유 때문에 매도하기가 어려운 상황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랬을 때 이사는 가야 되니까 이사할 집을 구해서 이사를 가고 기존 주택을 또 처분하지 못했잖아요. 그랬을 때 이 주택을 비과세 혜택을 못 받는다면 좀 억울한 사람들이 생길 수 있죠. 그래서 나라에서 이런 억울한 사람들이 생기지 않도록 아, 요 정도는 우리가 좀 풀어줄게. 투자의 목적이 아니라 너네가 실거주를 하기 위해서 어떠한 사정 때문에 그런다면 우리가 요 정도는 좀 봐줄게 라고 해서 일시적으로 이런 세금의 특례 제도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한번 볼게요. 정부는 일시적 이 주택 특례 요건 중 종전주택 처분 기한을 신규주택 취득일부터 삼 년 이내로 연장하기로 하였습니다. 예전에는 일 년 안에 팔아야 하고 또 비규제 지역은 이 년 안에 팔아야 하고 기한이 좀 짧았거든요. 근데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이일에는요, 이 기한을 삼 년까지 연장을 해줬다라는 거죠. 진짜 이사를 해야 되는 사람들이 일 년, 이 년 안에 못 파는 상황도 있을 수 있구나. 그래, 그러면 삼 년까지는 봐줄게 라고 아주 배려를 해주는 케이스죠. 일시적 이 주택 특례 제도는요, 일 세대가 일 주택을 보유하면서 이사 등을 위해서 신규 주택을 취득하여 일시적으로, 일시적인 거예요. 일 세대 이 주택이 된 경우 종전주택을 처분기한 내에 양도하면 양도세, 취득세, 종부세 관련 일 세대 일 주택 혜택을 적용하는 제도입니다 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양도세뿐만 아니라 취득세, 종부세까지도 모두 이 혜택을 주겠어 라고 아주 친절하게 명시를 해놨죠. 이 보도자료를 읽어보시면 여러분들이 좀 어렵다라고 느껴지실 수가 있어요. 이 세연쌤이요, 뒤에 조금 더 쉽게 여러분들이 진짜 현실적으로 이해할 수 있도록 그림을 통해서 예를 들어서 설명을 다시 해드릴게요. 이 세연쌤의 스타일이죠. <laughs> 명확하게 해드릴 테니까 지금 일단은 저희가 정확한 정보를 확인해야 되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조금만 더 집중하시고 일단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양도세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및 장기 보유 특별공제를 적용합니다. 장기 보유 특별공제 같은 경우에는요, 이 년을 실거주해야 되는 요건까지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셔야 하고요. 다음 취득세 부분입니다. 다주택자 중과 조정 대상 지역 이 주택 중과세율 팔 퍼센트 배제 일에서 삼 퍼센트 기본세율 적용, 이렇게 <laughs> 글로 잘 적어놨는데 여러분들 좀 어렵죠. 자, 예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 만약 내가 기존 주택이 있는데 이 주택이 비규제 지역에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내가 사정상 규제 지역, 조정 대상 지역으로 이사를 가야 하는데요. 그러면 이 주택이 돼버리는데요. 이럴 때에는 취득세가요, 팔 퍼센트로 바로 올라갑니다. 와, 근데 취득세 팔 퍼센트 너무 강하죠. 하지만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일 때에는 어 너네가 실거주만 한다면 그냥 일 퍼센트로 취득세를 중과하지 않겠어. 다만 이 기존 주택을 삼 년 안에 매도를 해. 그러면 내가 인정해줄게. 이런 내용입니다. 자, 요 정도까지만 이해하시고요. 뒤에 이세연쌤 스타일대로 아주 쉽고 여러분들이 정말 잘 따라할 수 있도록 현실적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그냥 지금은 가볍게 들으세요. 종부세 부분입니다. 기본공제 십이억, 고령자 장기보유 세액 공제 적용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종부세 부분에서는 다주택자가 아닌 일 주택자에게는요, 공시가격 십이억까지는 종부세를 공제해줍니다. 십이억 이상이 되어야지만이 그 십이억 이상 된 부분부터 세율이 적용이 되는 거고요. 다주택자, 이 주택 이상부터는요, 공시가격이 구억 이상인 경우 종부세가 부과가 됩니다. 구억까지는 종합부동산세를 배제해준다라는 거죠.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일시적 일 세대 일 가구 이 주택의 경우에는 그냥 일 주택자로 해서 공시가격 십이억 넘어가지 않으면 그냥 종부세 부과하지 않겠어 라고 설명을 해놓은 부분입니다. 여기까지는 잘 따라오셨나요? 이해가 다 안 되더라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뒤에 이세연 쌤이 정말 쉽게 설명해 드릴 거예요. 다음 보겠습니다. 현행 종전주택 처분 기한은 신규주택 취득일부터 이 년이며 이번 개정으로 처분 기한이 신규주택 취득일로부터 삼 년으로 연장이 되었습니다 라고 명시가 되어 있죠. 다음 장을 보니까 표로 정확하고 보기 쉽게 정리를 좀 해놨네요. 현행과 개정안, 그죠? 이 현행에서 이렇게 개정을 해준 거죠. 일시적 일 세대 이 주택 특례, 종전주택 처분 기한, 양도소득세 및 취득세 특례입니다. 조정대상 지역에서 조정대상 지역으로 만약에 기존 주택에서 신규 주택을 또 취득을 했다면 취득일로부터 이 년 이내에 처분을 해야 됐는데요. 개정안을 봤을 때 삼 년으로 연장을 해준 케이스죠. 그 외에 신규주택 취득일로부터 삼 년 이내, 요건 이제 동일하고요. 종합소득세 특례입니다. 신규주택 취득일로부터 이 년 이내인데요. 개정안을 보면은 삼 년 이내 취득세, 종부세, 양도세 모두 이 세 가지 세금을요, 일시적 일 세대 일 가구 이 주택은 다 그냥 일 주택자하고 동일하게 적용해주겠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어, 우리 사랑하는 소행님들 여기까지 설명 들으시느라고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는 좀 쉽게 이세연 쌤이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지금 이 내용 같은 경우에는 우리 평생회원 실전반 교육생 분께서 공무원이신 상황에서 자산을 불리고 싶은데 어, 낙팔낙팔은 좀 어려울 것 같은 거죠. 낙팔낙팔을 하려면 매매 사업자를 통해서 저희가 빠르게 낙찰받은 물건을 매도해서 빠르게 수익화하는 건데, 공무원인 경우에는 사업자를 내실 수가 없잖아요. 경업 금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매매 사업자를 통해서 수익화를 빠르게 하는 게 좀 불가능한 상황이셨어요. 그래서 일 년, 이 년 정말 오랫동안 고민을 하시다가 아, 그래도 뭔가 해봐야겠다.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이세연 쌤의 말에 너무 공감을 하면서 아, 뭐라도 방법이 있겠지라고 해서 이세연 쌤의 실전반 수업에 함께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고민되는 부분을 저와 함께 투자 방향 상담을 통해서 풀어나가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 공무원 교육생분에게 제시한 투자 방향은요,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 이 특례를 통해서 자산을 좀 불려나가자라고 방향을 제시를 해드렸어요. 우리 교육생분도 굉장히 만족해 하시더라고요. 먼저 저희가 앞에 기획재정부 보도자료를 통해서 정확하게 이 사실을 확인했죠. 지금부터 이세연쌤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집중하세요. 너무 쉽습니다. 먼저 기존 주택이 있습니다. 일 주택이죠. 기존 주택이라고 여기 명시가 되어 있는데요. 어떠한 사정 때문에 이사를 가야 한다거나 또는 조금 우리 입장에서는 자산을 좀 불리려고 그냥 일 주택만 계속 보유를 하고 있다면 내가 자산을 더 불릴 수 있는데 그런 기회를 놓치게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주택을 한 채 더, 신규 주택이라고 표현을 할게요. 신규 주택을 한 채 더 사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이 기존 주택 있죠. 이 기존 주택의 시세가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던 거죠. 원래는 이 기존 주택을 매도하고 두 번째 신규 주택을 구입을 하려고 했는데 이 기존 주택이 잘 팔리지가 않았던 거예요. 근데 헐값에 팔기에는 너무 아까운 거죠. <laughs> 좀 미래 가치도 있고 입지도 좋고 하기 때문에 그럼 이 기존 주택을 두고 두 번째 신규 주택을 구입할 때는요, 조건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 때나 구입을 하시는 게 아니고요. 이 기존 주택을 보유한 지 일 년 이상이 된 시점에서 신규 주택을 구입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요, 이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 일, 이, 삼 법칙이라고 이름을 지었거든요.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기존 주택을 보유한 지 일 년 이후에 신규 주택을 반드시 구입해야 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삼백육십오 일이 지난 삼백육십육 일 차 되는 때에 소유권을 이전하셔야 된다라는 거, 이 부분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인지하셔야 되고요. 이세연쌤이 일, 이, 삼 법칙이라고 이름을 붙였다고 말씀을 드렸죠. 기존 주택 일 년 이후가 됐을 때 신규 주택을 구입했지만 기존 주택은요, 반드시 취득일로부터 이 년을 보유해야 된다라고 하는 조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죠. 기본주택 이 년을 반드시 보유하자. 이 조건을 여러분들 만족시키셔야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다시 한번, 기존 주택을 구입하고 일 년 이후에 신규 주택을 구입하셔야 되고요. 이 기존 주택은 취득일로부터 이 년을 반드시 보유하셔야 합니다. 심플하죠? <laughs> 그림으로 설명을 들으니까 좀 더 이해가 편하시죠? 일, 이, 삼 법칙 중에 마지막 삼입니다. 기존 주택과 신규 주택을 보유한 이 상황에서요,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이죠. 이 기존 주택을 처분하는 기간을요, 삼 년 이내로 기한을 정했습니다. 이 삼 년 이내에 반드시 처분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일, 이, 삼 법칙, 여러분들 쉽죠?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여러분. 기존 주택을 취득하고 일 년 이후에 신규 주택을 취득해야 됩니다. 그죠? 그리고 이 기존 주택은 반드시 취득일로부터 이 년 동안 보유해야 되고요. 이 년 동안 보유한 이 기존 주택은요, 신규 주택을 구입하고 나서 삼 년 이내에 반드시 매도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 일, 이, 삼 법칙을 지켜야지만이 기존 주택도 비과세를 받을 수 있고요. 이 일, 이, 삼 법칙 사이클을 계속 연달아서 돌린다면 이 신규 주택도 결국에는 비과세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거예요. 이해하셨나요? 그래서 여러분들 세금 내는 게 무서워서 이 일 주택만을 가지고 전전긍긍하기보다는요, 이 주택을 가지고 일 주택의 세금 혜택까지 받을 수 있는 이 세금 특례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자산을 계속 지속적으로 불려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여기까지는 여러분들 이해를 하셨을 텐데요. 다음 케이스입니다. 또 다른 공무원이신 우리 평생회원 실전반 교육생분이신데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 기존 주택의 시세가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근데 좀 더 오를 여지가 있었던 거죠. <laughs> 그랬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하느냐? 이 주택을 일단 보유를 하세요. 이 주택을 보유를 하신 다음에 이 두 번째 주택을요, 이 년 보유한 그 다음 시점에는 양도세가 기본세율 적용이 되잖아요. 그죠? 주택을 취득한 날로부터 일 년 이내에 빠르게 매도를 하면은 양도세가 칠십 퍼센트나 부과가 되기 때문에 수익할 수가 없지만 이 년 이상 보유를 한다면 매매 사업자든 양도세든 기본세율 적용이 되죠. 일 년, 이 년 이내에 빠르게 매도를 할 때는 양도세율이 칠십 퍼센트, 이 년 이내는 육십 퍼센트, 굉장히 세금 구간이 크지만 이 년 이상 보유를 한다면 기본세율 적용이 됩니다. 이 부분도 다주택자에 대해서 양도세 합산하지 않고 그냥 개별적으로 이 년 이상만 보유한다면 기본세율 적용을 해주겠다. 이 부분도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오월 구일까지 일 년 동안 양도세 중과 배제를 해주겠다라고 발표가 난 상황이 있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 신규 주택을 이 년 보유하시고요. 시세 상승이 있다면 매도를 하세요. 매도를 하면 또 기본세율 양도세를 내고 수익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기존 주택을 일 주택으로서 보유를 하게 됩니다. 맞죠? 그리고 나서 기존 주택을 매도하면 기존 주택은 기존대로 비과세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는 거죠. 이 두 가지 사례가 약간 다릅니다, 여러분. 첫 번째 사례 같은 경우에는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 이렇게 사이클을 돌리는 방식이고요. 두 번째 사례 같은 경우에는 기존 주택을 픽스해 놓으시고 두 번째 주택을 취득하고 이 년 뒤에 팔고 또 두 번째 주택을 취득하고 이 년 뒤에 팔고 그리고 나서 이 기존 주택 일 주택을 매도하는 시점에서는 그냥 이 기존 주택 일 주택으로서만 보유를 한다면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이렇게 여러분들의 상황에 따라서 투자 방향이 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방법이 없지 않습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고 여러분들이 이 부동산 공부를 조금만 하신다면 경매를 통해서 또 시세보다 저렴하게 낙찰을 받을 수 있잖아요. 그냥 일반 매매로 하시는 것보다는 훨씬 더 수익할 수 있다는 거, 이 부분 여러분들 꼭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세연쌤이 이렇게 우리 사랑하는 소액님들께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 이 세금 부분을 여러분들하고 함께 공부한 이유가 있어요. 저도 삼십 대를 거쳐왔고요. 사십 대도 지금 거의 거쳐가고 있거든요. 거의 끝물입니다. 그런데 이 삼십 대 때 열심히 일하셔야 되는 거는 너무너무 당연한 거예요. 하지만 그 열심히 일하는 것에만 안주를 하고 이런 재테크를 하지 않는다면 사십 대가 딱 되고 나서 있죠. 이런 재테크를 하셨던 직장 동료분들 또는 친구와는 이 자산의 정도가 너무 달라진다라는 거예요. 거기에서 오는 괴리감 여러분들 이겨내실 수 있을까요? 삼십 대에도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푼 두 푼 자꾸 모아가지고 이 소액으로라도 자꾸 투자를 하셔야 하고요. 그리고 사십 대가 되어서는요. 사십 대 때는 정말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 사십 대에도 여러분들이 이런 재테크를 하지 않고 그때도 매달 매달 들어오는 안정적인 월급에만 안주를 하신다면은요. 오십 대가 되어서는 정말 정말 여러분들 회사 동료와 가까운 지인들, 친구분들과는 너무 이 자산의 형태 자체가 달라집니다. 생활 수준이 너무 달라지는 거죠. 삶의 질이 너무 낮아지겠죠. 매일매일 하루하루 이 고민과 불안감으로 여러분들의 노후를 맞게 되실 겁니다. 자, 어때요 여러분? 제가 직장을 때려치우고 여러분들이 하는 일을 다 내려놓고 이런 재테크를 공부하고 투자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이 재테크는요, 자기 일에 대한 책임과 열정이 있으신 분이 이런 재테크도 잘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일을 잘 유지하면서 세컨으로 재테크를 반드시 가져가셔야 된다라는 이런 말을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제 말뜻 무슨 말인지 아시죠? 오늘 이 세연쌤과 함께 일시적 일 세대 일 가구 일 주택에 대한 세금 공부 해보셨는데요. 많이 도움 되셨나요? 오늘 한 걸음 성장하셨나요? 아마 우리 사랑하는 소액님들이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많은 생각을 하시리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이 세연쌤이 우리 사랑하는 소액님들께 드리고 싶은 메시지 있습니다. <laughs> 우리 사랑하는 소액님들, 나무를 보지 말고요, 숲을 볼 수 있는 현명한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용기 내고 도전하고 꾸준히 함께하자고 힘차게 화이팅 외치고 마치도록 할게요. 준비되셨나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안녕!